내 새 노래에 대해 이야기하다. 그게 뭐야? 로봇.
지원.
기다려. 나는 내 보상을 원해. 나는 내 새로운 사이베를 원해. 나는 완벽한 로봇을 원해. 나는 그걸 원해.
일본. 아니, 아니, 아니. 요하.
나는 그것을 놓습니다. 아니, 그것은 검은 단어입니다. 물고기. 자, 잘했어. 그리고 타란. 와우.
시작하자. 와, 정말 통일됐어.
깔, 오, 안 돼. 나는 이 유로 지폐를 만들지 않았어. 아니야.
이 티켓을 봐. B, 이게 될 수 있어. 아니, 이 유로, 이 유로? 나는 모든 나쁜 것을 원해. 그래, 그거야. 좋아, 지나갔어. 시작됐어. 와우, 그거.
네, 와우. 정말 아름다워요.
와우, 정말 아름다워요. 제가 연주할 수 있나요?
너가 할 수 있어? 네, 시작해요. 가자. 와, 아주 좋아요. 제 차례인가요? 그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여섯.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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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안 좋아. 확실하지 않아. 그거.
그게.
요아.
네,
말해줘. 좋아. 응.
이리나 빅토르라고 불리는, 또한 불리는.
Irina.
안녕하세요, 이리나.
제 이름은 이리나 빅토르입니다. 저는 일곱 살입니다. 저는 여기 있고 프랑스와 스위스에 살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친구들. 아니요, 우리는 할 수 없습니다. 계란 말해줘, 뭐라고, 말해줘, 왜, 뭐라고, 오벨릭스, 당신은 그것을 원합니다.
네, 좋아요. 우리 자리 잡자. 우리 둘 다 아이들.
오세요. 우리 놀자. 내가 두 개 던질게.
나는 그만해, 이리나. 나는
멈춰, 이리나. 괜찮아, 이리나. 아니, 아니, 아니.
내 돈. 아니, 너는 권리가 없어. 나디아, 나 잘 거야. 나 잘 거야. 아.
내 작은 돈! 이리나, 내 새로운 친구야. 와우!